마누라 말은 더럽게 안 듣는데 밖에 나가서 또 귀는 얇아. 그러니까 그냥 딱 죽이고 싶은 스타일이야. <laughs> 마누라. 바람기가 많고 이렇지는 않고 바람을 폈거나 여자를 뒀거나 이게 아닌데 이 사람은 사업에 끝없이 실패했거나 살만하면 돈을 가져가고 살만하면 돈을 가져가고 이럴 수 있어.
음, 그거예요. 돈.
그래.
네네.
이 사람 사주가 그래. 지가 지 무덤을 파.
음,
또 죽어라 해가지고 괜찮을만 하면 또 무덤을 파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소리가 나와 나는.
어,
이 사람은 좀 말년에 자기가 후회를 많이 해야 되겠네. 응.
음,
잘못한 게 많아. 누구한테 잘못했냐? 식구들한테.
가족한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도 인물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. 남자 이씨.
계묘생. 이 사람은 똥꼬집이 대단하겠다.
음,
성격 되게 급해요.
급해요? 어.
급하고 정신이 없어. <laughs> 뭔가 손은 되게 빠른데 행동도 되게 빠른데 정리정돈이 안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.
<laughs> 그게 뭐예요?
막 예를 들면 우리가 집 청소를 해.
어, 음,
그러면 집을 막 엄청 빨리 치우는데 치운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다 그냥 찬장에다 처박아 놓는 그런 <laughs> 사람들 있잖아요.
어,
그러니까 음식 한다고 막 음식 했는데, 음식은 만들었는데 여기는 막 이만큼 늘어놓는 사람들 있지.
음,
그러니까 저 되게 급한 성격인데, 정신없는 사람이야.
네네.
이 사람도, 별로 아무 생각 없어.
음, 음,
<laughs> 생각보다 소심할 수 있어요.
어,
생각보다 소심하고, 근데 고집이 세서 누구 말 듣지를 않고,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아까 어떤 사람 봤을 때 남의 밑에 직장생활 내가 못한다 그랬는데 이 사람도 또한 남의 밑에 직장생활을 할 사람이 못 돼요.
네, 네네. 음,
그래서 이 사람은 고생도 많이 한 사람인데 그 롤러코스터를 많이 타야 돼.
음,
망했다 흥했다 흥했다 망했다. 응?
음,
가만히 있으면 그냥 좀 가만히 살았으면 좋겠는데 가만히 있으면 엉덩이에 뿔 나는 사람이야.
음,
그러니까 지가 지 무덤을 파.
음,
또 죽어라 해가지고 괜찮을만 하면 또 무덤을 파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소리가 나와 나는.
어,
누군지 몰라도 좀 소리가 나와.
어,
그래서 이 사람은 좀 말년에 자기가 후회를 많이 해야 되겠네. 응.
음,
잘못한 게 많아. 누구한테 잘못했냐?
음, 가족한테, 어,
식구들한테. 가족한테. 왜 아빠가 있어줘야 될 그 시기에 가정을 잘 다스리지 못했었을 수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신경 못 쓰고. 자기 딴에는 날마다 바빠.
음,
근데 속할 창살이 없대. <laughs> 그 신령님들이 우리 할머니가 자주 하는 말이 있거든요. 속 창알이 없다 이런 말.
음,
그러니까 속이 없다는 거야.
음, 아,
철없다는 얘기야, 한마디로 말해서.
음,
철없다는 얘기고, 사람은 순수하고 나쁘진 않은데 정신이 <laughs> 없어.
<laughs>
그러니까 이 사람 마누라랑 자식들은 고통스러웠을 수 있어.
네. 음,
그렇다고 이 사람이 막 아까 어떤 사람 본 것처럼 막 바람기가 많고 이렇지는 않고 바람을 폈거나 여자를 뒀거나 이게 아닌데 이 사람은 계속 사업에 끝없이 실패했거나 끝없이 도전하고 또 실패했거나 살만하면 돈을 가져가고 살만하면 돈을 가져가고 이럴 수 있어.
음, 그거예요. 돈.
그래.
네네.
이 사람 사주가 그래. 그리고 엉뚱해 좀.
어,
이제 좀 가만히 이제 예를 들어서 빚을 100원을 졌어.
음,
그래가지고 그 100원을 열심히 해가지고 갚어. 이제 다 갚아갖고 조금 살만하면 또 사고를 쳐. 이 사람이 그래. 그래서 돈이 많이 벌어도 결국은 없는 거야.
어,
그러니까 만약 100억을 벌었어, 100억을. 근데 이미 200억을 빚을 진 거야. <laughs> 그래서 100억을 벌어서 그 빚을 갚아도, 그러니까 이 사람 팔자에 살만하면 할 건 다 하고 살거든요.
네,
근데 재물을 깔아놓고 살지는 못해.
음,
남들 보기에는 빈수레가 요란한 거야, 한마디로 말해서.
어.
자꾸 사고를 쳐서.
진짜 너무 선생님 본 듯하게 이분의 그동안 대중들한테 보여줬던 모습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.
응.
연세가 좀 이제 드셨잖아요.
네.
그러고 나니까 막 또 아내분이 아파요.
아, 그 사람 아니야? 박미선 남편?
네.
이봉원 씨.
그러니까,
한 열흘 전쯤에 박미선 씨 봐주셨는데, 혼자 이제 요즘에 방송에 많이 나오시더라고요.
네. 남자가, 아, 이봉원 씨가,
네, 네. 많이 쾌차했는데 마음이 좀 아프신가 봐요.
마음이 아파야지 정상이지.
음,
마음이 아픈 척이라도 해야지, 이 사람이. <laughs> 되지 않겠어? 아니, 근데 이 사람이 마음도 여려요. 마음도 여린데, 왜 되게 엉뚱한 사람이야.
음, 어,
그러니까 정작 필요할 때는 없고,
음.
그런 사람이지.
그래서, 님, 그리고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거는요.
응. 응, 응.
이봉원 씨의 건강은 괜찮으신 건지.
이봉원 씨 건강?
네.
아까 계묘생이라 그랬죠.
음,
그 박미선 씨가 몇 살이었지? 박미선 씨가?
박미선 씨는 67년생이세요.
67년. 두 부부가 다 삼재네.
어,
이봉원 씨는 큰 질병은 없어요. 근데 이 사람이 건강상의 문제가 없다!
음, 음, 아,
이렇진 않아. 그렇다고 큰 병이 있다! 이렇지도 않아. 무슨 수치가 조금씩 높고 뭐 이런 거 있지. 혈압이 조금 높다든 왜 이렇게 관리하면 되는 병들은 짜잘하게 있을 수 있어요.
음, 네, 네. 네,
이 고집이 쇠사슬이라서 누구 말을 잘 듣지를 않아, 저 사람.
네. 음,
그냥 자기 하면 해야 되고 자기 나가면 나가야 되고 이런 사람이야. 근데 또 마누라 말은 더럽게 안 듣는데 밖에 나가서 또 귀는 얇아. 그러니까 그냥 딱 죽이고 싶은 스타일이야. <laughs> 마누라. 그리고 되게 매너도 없어. 그 부인한테는 좀 배려를 해주고, 근데 이렇게 같은 말이라도 좀 홀랑 깨는 말을 하고, 그러니까 마누라가 봤을 때 진짜 두드려 패고 싶은 그 남편일 것 같아.
어, 어떡해요?
<laughs> 그래서 또 미워할 수는 없는 그 캐릭터들.
음, 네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볼게요.
네.
선생님, 이봉원 씨 같은 분이랑 사실 수 있으세요?
나는 못 살지. <laughs> 저도 안 살아.
그래도 김학래 씨처럼 바람은 안 피셨잖아요.
아, 바람 피는 게 차라리, 그것도 그거지만 이것도 장난 아니야. 못 살아. 그냥 혼자 살아. 왜 그래.